안녕하십니까. 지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부엉이 서은주입니다. 오늘은 장애인 쉼터, 쉼터에서 우리 일당 백,
일단 이백.
팔백팔십 하시는 두 선생님을 모시고 우리 미리 만나는 크리스마스 트리 만들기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여러분들을 직접 만나지 못하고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게 되어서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우리 함께 즐거운 시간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활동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잠깐 손끝 운동을 할 거예요. 저 따라해 보세요. 자, 우리가 손끝 운동으로는 주먹, 가위, 보재기. 그래서 부엉이를 이겨라, 가위가위보. 아, 센스 있으세요?
어, 제가 이제, 어,
이렇게 센스가 없으신 분도 가끔 있어요. 뭐, 오늘 여기 가운데 섰으면 주인공 같잖아요. 주인공한테 이겨주는 센스. 좋아요. 어쨌든 우리 가족들과 함께 이렇게 가위바위보 놀이 한번 해볼까요? 저 따라 한번 해보세요. 주먹 가위보, 주먹 가위보, 주먹이 만나면 무엇이 될까? 무엇이 될까? 무엇이죠?
눈사람이 돼, 눈사람이 돼.
좋아요. 주먹 가위보, 주먹 가위보, 가위가 만나면 무엇이 될까? 무엇이 될까?
꽃게,
조금 늦었죠? 주먹 가위보, 주먹 가위보, 보재기 만나면 무엇이 될까? 무엇이 될까?
새가 되지요, 새가 되지요.
나비 되지요.
봐도 되지요. 봐도 되지요. 예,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손 풀고 나서 이런 활동들 즐겁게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미리 만나는 크리스마스에는 다양한 재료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어떤 재료들이, 재료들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아, 이거는 우리가 말하는 어, 나자식물. 혹시 나자식물 아세요? 그러면 나채는 아시죠? 예, 얘는 씨앗이 겉으로 드러나 있다 해서 나자식물이라는 이름이고, 그래서, 그래서 겉씨식물이에요. 그 중에서도 얘는 측백나무과에 속하는 편백나무라고 해요. 측백나무는 이파리가 이렇게 측으로 돼 있다라고 했는데 그 중에서도 여러 가지 친구들이 있거든요. 가족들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 중에서 얘는 편백나무라고 하고, 여러분들 편백나무에는 피톤치드 향이 많이 나서 우리 집안에 실내 가구 장식 많이 하죠. 그래서 가정형편이 좋으신 분들은 가구도 편백나무 가구로 많이 한다고 해요. 살균, 항균 작용이 있고 사람들한테 심리적, 정서적으로 안정감을 주는 나무입니다.
그 다음에는 제가 천리향이라는 꽃을 가지고 왔어요. 천리향, 천리, 천리마. 천리까지 향이 멀리 갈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가정에 지금 이 향이 느껴지시나요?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요.
네.
자, 이거는 목화예요, 목화. 목화가 여러분들 이렇게 열리고 여기 안에서 우리가 실을 뽑아서 예전에 옷을 만들었다는 거 아이들한테 한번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우리가 크리스마스에 많이 보는 포인세티아라는 꽃이죠. 요거는 생화를 준비 못했어요. 왜냐하면 빨리 시들기도 하고 장식을 했을 때 약간의 좀 효과가 떨어져서 요것만 저는 조화를 준비했다는 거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크리스마스 트리를 꾸미기 위한 다양한 소재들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미리 만나는 크리스마스 트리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잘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 준비물 다 받아보셨나요?
네.
준비물 점검 한번 해줘, 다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편백나무, 천리향, 아까 소개드리지 않은 말채나무도 있는데요. 요거는 줄기가 이렇게 빨간색인데도 불구하고 이름은 흰 말채나무라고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거는 좀 더 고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포인세티아고, 그리고 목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장식물, 그리고 크리스마스를 상징하는 멋진 장구까지 다 갖춰져 있네요. 어, 이렇게 빨간색과 초록색이 있으면은 분명 이거는 크리스마스 리본을 만들 거겠죠? 그리고 이런 통도 있습니다. 이런 동화책에는, 어린 왕자의 동화책에는 이런 말도 있어요. 어떤 말? 사막이 아름다운 이유는
모래가 있기 때문이다.
모래가 있기 때문이다. 헐.
모래가 아름답지 않으신가요?
아, 네, 맞아요.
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어, 사막이 아름다운 곳은 그 어딘가에 물이 숨겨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 물을 우리는 오아시스라고 얘기하죠.
네.
이거는 사실 상표 이름이에요. 플로럴 폼이라고 해서 우리가 물속에다가 요거를 받아주시면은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있어요. 대야에다가 물을 받아서 얘가 물을 머금을 수 있도록 푹 담가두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잘라진 그대로 놓고, 자, 이거 받으셨죠? 오늘 화기는 음, 그냥 플라스틱 화기인데, 자, 화기를 가지고 여기에다 얹고서는 힘을 한번 꾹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얘가 이렇게 쏙 들어가 있고요. 여러분들 주위에는 아마 물기가 떨어져 있을 거예요. 이, 이, 그 이유는 바로 어, 아까 물에, 물에 담아놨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런 헝겊도 준비가 되어 있을 겁니다. 양면 테이프가 있어요. 요것을, 이 화기를 이렇게 감싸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양면 테이프를 떼어주시고요.
자, 이 엄마와 같이 하는 거예요. 화기를 떼어주, 어, 이 양면 테이프를 떼어주신 다음에 잘 맞춰서 얘를 한 바퀴 돌려주시기 바랍니다. 무엇인가 우리가 장식을 할 때는 이렇게 저처럼 준비할 수도 있지만 집에 잘 입고 있는 옷이 오래돼서 입기 싫을 때 이렇게 다른 물건을 감싸는 걸로 됐어요. 재활용할 수 있는 거죠. 일상은 모든 것이 다 재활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변하고 보니까 어, 아까와는 전혀 다른 화기로 변했어요. 자, 이거는 놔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런 모양으로 주어진 재료들을 잘 꽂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꽂을 준비 됐나요? 네. 네네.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어떤 모양으로 오늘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드냐면은, 자, 위에서 내려다본 모양이에요. 화기를 위에서 내려다 봤을 때 십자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가운데에다가 가장 긴 가지를 꽂고요. 그 다음에 사방으로 꽂을 겁니다. 이렇게. 그런, 이런 생각으로 꽂을 거예요. 우리가 마음속으로 그리면서 그 다음에 옆에서 바라본 모양은 바로 이런 모양이죠. 이렇게 꽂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여러분 지금부터는 주어진 편백나무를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시고 가장 중앙에 꽂으면 예쁠 것 같은 것을 하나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이 화기에 한 배, 두 배, 세 배 정도 되는 크기를 선택을 하셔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세 배가 됐나요? 하나, 둘, 세 배. 조금 좀 남아있더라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여기 부분은 조금 이렇게 가지를 잘라주세요. 그리고 얘는 살아있는 나무기 때문에 아까 이게 플로럴폼 물, 물을 머금고 있거든요. 그래서 잘라주실 때는 이렇게 사선으로 잘라주시는 게 물이 올라올 수 있습니다. 이것을 가운데다 이렇게 똑바로 쭉 꼽아주세요. 아, 근데 누웠어요. 그럼 이걸 빼서 다시 꽂지 마시고 그냥 놔두세요. 왜냐면 이게 이런 대로 자연의 맛이니까. 서 있을 때 조금 뭐 삐뚤어 서 있거나 그래도 우리는 상관하지 않을, 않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제가 드린 흰 말채나무라고 있어요. 흰 말채나무가 바깥에서 서서 얘를 세 번 이렇게 감싸는 거예요. 세 개를 삼각구도로 해서. 근데 이렇게 보니까 나무가 좀 휘어져 있죠. 휘어진 거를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대보고 요쯤 정도 잘라주면 되겠다 싶으면은 길이를 맞춰주세요. 자, 길이를 어떻게 맞추냐면은 아, 요 정도는 들어갈 거고 요 정도면 딱 좋겠죠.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이 직접 집에서 그것을 한번 해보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어, 내가 센치를 딱 몇 센치다라고 얘기하기는, 왜냐하면 얘 높이에 따라서 얘보다 조금 올라오는 방법대로 하고요. 이걸 또 이렇게 키를 딱 맞추는 것보다 하나는 좀 이렇게 쑥 올라오는 게 보기가 좋을 것 같죠? 세 개를 좀 키를 맞춰서 잘라주세요. 우리가 이것은 정답이 있이 하는 게 아닙니다. 자기가 좀 더 예술성을 가지고 창작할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잘라줬으면 이거를 세 개를 이렇게 꼽아주세요. 어, 세 개 꼽았는데 얘가 지 맘대로 해요. 나중에 다 이렇게 모아줄 거니까 너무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그리고 주어진 이제 편백나무들을 얘가 이 정도 키면은 얘보다 좀 짧게 잘라야 되겠죠. 짧게 준비를 해주셔야 돼요. 제가 이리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짧게 잘라놨어요. 자, 이런 가지들을 크기에 따라서 이렇게 잘라주세요. 아주 짧게도 잘라주시고 그 다음에 길게도 잘라주세요. 뚝. 자, 그럼 크기가 좀 달라지겠죠? 크기가 적당히 달라지는 나무들을 여러분들이 좀 잘라주시면 됩니다. 어, 이거 만져보니까 여러분들 지금 손에서 이 편백나무의 향이 느껴지지, 느껴지시나요? 이런 활동을 우리가 생활을 가지고 할 때는 이렇게 이 나무들을 직접 만지면서 얘가 어디서 자랐을까, 어떻게 해서 나에게 왔을까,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하시면서 음, 이렇게 예쁜 애들이 나한테 와서 나의 마음을 좀 안정시켜주고 힐링시켜주겠구나라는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크기가 따라서, 요 크기에 따라서 전부 다 이렇게 잘라줬어요. 여러분들도 지금 잘라주세요. 자, 이렇게 꼽아줬으면 그 다음에는, 자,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 크기, 얘보다 좀 작은 크기를 어떻게 사선으로 사방에서 꼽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고, 이렇게 꽂으면서 아, 자꾸 좀 이렇게 조정을 좀 해주시면 돼요. 그런데 이게 같은 크기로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삼각고를 이루는 게 훨씬 이쁘거든요. 이미 잘라놓은 것들로 삼각고를 이루면서 꼽아주시기 바랍니다. 주어진 이 저희가 전지가위가 있거든요. 이 전지가위는 우리가 이제 이런 나무들이나 원예 활동을 하는 자, 가위이기 때문에 다른 것보다는 요거 자를 때 훨씬 더 표, 잘 사용할 수가 있어요. 가위 사용은 항상 조심해서 하시고요. 자, 꼽으시면서 계속 돌아가면서 한 면만 보고 있는 게 아니라 돌아가면서 내가 잘 꽂아, 꽂고 있는지를 보면서 응? 꼽아주시면 됩니다.
밑에 있는 이 작은, 작은 잘라진 이런 것들은 요 밑에 있는 오아시스가 보이지 않도록 어, 덮어주시는 효과를 가지고 있으니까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과감하게 자르고, 자르고 난 뒤에는 다시 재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측백나무끼이기 때문에 이 꽂을 때는 이렇게 옆으로 하는 것이 조금 더 예쁠 수가 있고, 여러분들이 내가 보면서 자기 스타일이에요. 이게 정답이 있는 게 아닙니다. 저는 오늘 이런 활동을 하는 것은 우리가 이런 편백나무를 만져보고 이 향을 느끼고 그리고 예쁘게 나름대로 자기의 창작성을 가지고 작품을 만들어 보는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주어진 재료를 최대한 활용해서 이렇게 비어있는 공간, 그리고 또 비어있는 공간이 있으면 안 되겠죠? 비어있는 공간을 잘 채워주면서 여러분들 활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어느 정도 꽂으셨나요? 네. 빈 공간이 없도록 꽂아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눈에는 어떻게 보이나요? 자, 하늘로 뻗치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죠? 저는 이거 딱 봤을 때 화산? 쫙 이렇게 불꽃이 올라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이 편백나무 숲이에요. 우리가 장성에 가면 편백나무 숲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걸로 힐링하러 가거나 마, 마음의 안정을 취하러 가는데 오늘 그 숲이 여기로 들어온 겁니다. 어느 정도 꼽았다고 생각하면 여러분들한테 드린 이 천리향과 목화, 그 다음에 포인세티아 꽃을 꽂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모든 작품에는 얼굴들이 있어요. 얼굴은 정면이죠. 이게 사방화로 사방에서 봐도 괜찮지만 그래도 내 앞에서 볼 때는 그게 얼굴입니다. 가장 얼굴 되는 부분에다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들을 좀 중점적으로 꼽아주시고요. 나머지 것들은 장식을 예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주어진 목화는 제가 이렇게 어떻게 편백나무 숲에 흰 눈이 내린 것 같은 느낌이 드나요? 네. 숲에 흰 눈도 내렸어요. 너무 길다고 생각하면 이것도 잘라주시는데 이거는 지금 진짜 목화에다가 철사로 했어요. 자르실 때 좀 힘을 주셔야 됩니다. 자, 밑에다도 꼽아주시고 적당히, 이게 과하면 안 좋다고 하잖아요. 적당히 꼽아주시고 지금 뽑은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정도.
왜냐하면 저는 홀수를 좋아해요. 혹시 여기 살아 여러분들도 삼이라는 숫자를 좋아하나요? 삼이라는 숫자는 하늘과 땅과 그 안에 사람. 그래서 천지인 삼. 그리고 뭐 우리는 여러 가지 삼이 좋은 숫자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이런 거 꽃을 꼽을 때는 약간의 홀수를 사용해서 꼽아도 좋습니다. 어, 우리 가족들끼리 이거 할 때는 가위 사용 조금 신경 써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꼭 부모님 참여하에. 음, 자, 이렇게 빨간 꽃도 보, 이 비로소 포인세티아를 꼽으니까 무슨 바로 크리스마스 느낌이 드는 거죠. 이 꽃은 이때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나는지 자, 이렇게 꼽아주시고요. 그리고 천리까지 향이 멀리 간다는 우리 이 천리향 꽃도 중간에 꽂아주시기 바랍니다.
선생님 더 꽂아도 상관없는 거죠?
저는 이제 세 개만 꽂았거든요.
네. 네네.
그러니까 이제 그것도 자, 이제 화기를 보는 거예요.
네네.
너무 많으면 어때요?
네. 지저분할 수도 있고.
네, 맞습니다.
네.
다 많은 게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가장 적당한 선에서 자, 적당한 선에서 저는 꼽았고요.
네네.
그리고 이런 것도, 그리고 요 위에를 우리가 리본으로 묶어줄 거예요. 자, 리본 가지고 리본을 좀 예쁘게 묶는 방법. 자, 리본과 철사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리본하고, 리본하고 철사를 준비해 주세요.
너무 예쁘다.
리본을 예쁘게 묶을 생각은 하지 마시고요. 그냥 내 손가락에다 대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어, 너무 예뻐.
근데 이게 돌리시는 게 돌려야지 돼요. 그래야지만이 여기에 철사로 딱 묶었을 때 음?
아, 리본을, 리본을 만들어서 보내야 되나?
쉽게 묶을 수가 있는 거예요. 어? 이렇게 막 구겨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도 괜찮아요. 꽂아놓으면. 우리가 막 정결한 거 아니니까 이렇게 꼽아서 어디에 놔냐면, 자, 이 세 개에 있는 뭐죠? 어, 말채나무 위에다가 걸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철사를 이용해서. 어, 우리가 아까 제가 얘기했죠? 어, 이, 이런 장식에도 항상 얼굴이 있다고, 얼굴 있는 쪽이다라고 생각하는 곳에다가 리본을 내가 잘 볼 수 있도록 달아주시면 됩니다. 긴 철사는 잘라주시고요. 자, 저도 이렇게 장식이 됐어요.
이렇게 장식이 됐으면은 이제 이런 장식 소품들을 걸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이것도 여러분들이, 음, 여러분들이 꽂고 싶은 곳에다가 장식해 주시면 되는데, 제가 지금 뭐 장식을 하나 하기 위해서 거기가 좀 빈 듯해요. 그래서 사철나무, 편백나무 하나를 가져다가 꽂아서 꽂고 여기에다가는 솔방울 하나 걸어봅니다. 솔방울은 하여튼 여러분들이 빈 공간이다라고 생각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곳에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방울들을 걸어주시면 훨씬 더 분위기가 좀 달라질 수가 있겠죠. 가볍게 가볍게 걸어주세요. 아이고. 자, 여러분들 이런 게 건, 거는 게 잘 안 걸어지는 부분이 있어요. 그럼 주어진 철사를 이용해서 철사를 엮어서 살짝 걸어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물건들은 잘 이용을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이제는 황금색 종을 한번 걸어볼까요? 황금색 종은 어디다, 아, 여기에다가 이렇게 걸쳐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빨간색 종도 하나 더 걸고요. 저는 많이 걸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많이 건다고 해서 굉장히 이쁜 게 아니거든요. 적당히 걸었을 때 가장 예쁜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점검을 해보세요. 어디 빈 곳이 있을 것처럼 보이는 거거든요. 우리가 장식을 하다 보면은 어, 빠진 구멍들이 보여요. 그럴 때 좀 나머지 이 편백나무를 가지고 나머지를 메꿔주세요.
자, 어때? 빈 곳이 없는 것처럼 보이죠? 자, 빈 곳이 없는 것처럼 보였으면은 이제 나머지는 이 크리스마스 전구를 가지고 장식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구거든요. 전구를 이렇게 잘 풀어주세요. 얽힌 실타래를 풀듯이. 그리고 여기서부터 장식을 해주는 거예요. 와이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구불구불 잘 움직입니다. 아이랑 같이 천천히 전체적으로 예쁘도록 돌려주시면 돼요. 막 걸리죠? 두 명에서 이런 거를 할 때는 가급적이면 아이랑 같이 도와줘. 엄마가 여기 할 때 너 받아, 받아줄래? 라고 해주면서 하시는 게 훨씬 더 가족 간의 팀워크도 될 수 있고 아이하고 대화도 돼서 소통도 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주변으로 이렇게 돌려주시듯이 장식해 주시면 돼요. 자, 장식이 다 끝난 것 같아요. 불 한번 켜볼까요? 어때요? 자, 오늘 아이들과 같이 장성의 편백나무 숲은 가지 않았지만 이렇게 편백나무 미니숲을 만들어서 십이월 크리스마스 즐겁, 가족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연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같이 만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